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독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독을 부정적인 감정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고독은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고독은 단순히 혼자 있는 시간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를 찾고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럼 고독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독은 자기 성찰의 시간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끊임없이 주변의 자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알림, 이메일, 소셜미디어 등으로 인해 자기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부족해지곤 합니다. 하지만 고독한 시간을 가지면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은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해 명확히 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 고독은 창의성을 촉진합니다. 많은 예술가, 작가, 철학자들이 고독한 시간 속에서 위대한 작품을 탄생시켰습니다. 고독은 외부의 방해 없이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우리는 기존의 틀에서 벗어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이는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고 혁신적인 사고를 가능하게 합니다. 고독은 창의적인 작업을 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세 번째로 고독은 정서적 회복을 돕습니다. 현대사회는 끊임없는 경쟁과 스트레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우리는 종종 정신적으로 지치고 감정적으로 소진될 수 있습니다. 고독은 이런 피로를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고독한 시간 동안 우리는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의 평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신적으로 더 강해지고 감정적으로 더 안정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고독은 자립심을 키워줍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독을 경험하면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자신을 돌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는 자립심을 키우고 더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독은 우리의 내면의 힘을 발견하게 해주며 스스로의 삶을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다섯 번째로 고독은 인간관계를 개선시킵니다. 고독을 경험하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우리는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타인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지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더 건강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데 도움을 줍니다.
고독은 우리가 스스로를 사랑하고 타인과의 관계에서 더 성숙한 태도를 취할 수 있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독은 행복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오는 것입니다. 고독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 동안 우리는 자신의 가치관과 목표를 재정비하고 자신만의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고독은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찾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고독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고독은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러분도 고독한 시간을 통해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내면의 평화를 찾는 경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